역대하 오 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매니라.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레위인 제사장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드렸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궤에서 나오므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궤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이때에는 제사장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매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 부는 제사장 백이십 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말씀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고 계십니다. 영적인 만나죠. 우리가 한날의 삶을 사는 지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배웁니다. 오늘도 이 영적인 만나가 여러분의 삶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역대하 오 장 말씀인데 드디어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완성하게 됩니다. 성전 건축을 완성하고 그리고 드디어 여호와의 언약궤를 성전 안에 안치하는 이런 내용이 이 역대하 오 장 안에 이렇게 기록이 돼 있는데, 그 안치하는 과정을 보면 너무 은혜스러워요. 그리고 그 안치하는 과정을 보면 너무 감동적이고, 어, 그리고 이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 삶에 가득할 수 있을까? 그 영적인 진리를 어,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 잘 오셨어요. 이 말씀에 어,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신 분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마음의 문을 열고 겸손히 믿음으로 아멘으로 받으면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움직이고 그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는 축복이 나뉘어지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이 역대하 오 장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어떻게 여호와의 언약궤를 안치해 나가는가? 그 과정을 보세요. 보면은 제사장들이 이제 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맞이하기 위해 나오는데 가만히 보니까 반열대로가 아니고, 반열대로가 아니고 그들이 스스로 정결케 한 후에 성소에 있다가 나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십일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이 말씀 봉독합니다. 이때에 제사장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매. 그랬어요. 자, 제사장들이 어떻게 된 일인지 반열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성소에 있다가 그들이 스스로 자기를 정결케 하고 나왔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 참 이 대목이 의아한 그런 대목이죠. 왜냐하면 이 반열이라고 하는 거, 스테라라고 하는 말이죠. 히브리어로. 어, 그 스테라라고 하는 말의 그 문자적인 의미는 그냥 줄, 열이라는 의미인데, 자, 구약에 보게 되면은 특히 레위 지파들이 성전을 섬기게 되었는데 성전을 섬길 때 그냥 막 섬기게 한 게 아니에요. 질서를 따라 섬기게 했다. 그래서 이 반열이라고 하는 거를 뒀어요. 그래서 어, 레위 지파로 하여금 어, 자, 성소를 섬기는데 레위 지파 전체 사람들이 동시에 함께 섬기는 게 아니고 한 주에 한 반열씩 돌아가면서 순서대로 이렇게 섬기게 했다. 그래서 이 반열은 군대로 말하면은 군대 아, 편성 단위를 말하는 거고, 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레위인들이 성전을 이렇게 섬길 때 어, 그들이 이 반열을 따라서 섬기게 했다. 그래서 이 반열은 열, 줄이라고 하는 의미도 있지만 그들이 각각 그 맡은 디비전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 임무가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임무를 수행하는 어, 시간이 있었고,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이렇게 하게 했다. 또 다른 의미는 반열은 어떤 계급이나 혹은 신분을 의미하기도 한 거죠. 그래서 다윗은 이십사 반열을 두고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도록 레위 지파들을 그렇게 나눠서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모든 일을 그렇게 반열대로 해야 되는데 여호와의 성막이 성전에 안치되는 과정에서는 반열대로 하지 않았다. 반열을 다 무시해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무엇을 따라 했냐면 반열 전부 다 무시해버리고 오직 성결, 온 제사장들을 성결케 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성결한 그 제사장들이 있다가 나오게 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평소에는 반열이 중요해요. 질서를 따라서 이렇게 하는 게. 그러나 하나님의 현존이 어, 임하는 그 거룩한 어, 그 순간에는 사실 우리의 반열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누구 차례냐? 신분이 어떠냐? 이 사람이 집사님이냐, 권사님이냐, 장로님이냐, 목사님이냐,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정말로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성결. 성결이 성결. 여호와의 성전을 왜 다윗이 건립하기를 원했어요? 그 이유는 여호와의 언약궤가 회막에 있고 자기는 궁궐에 거하는 가심이 아팠어요. 그래서 여호와의 언약궤, 그 언약궤를 모시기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게 돼요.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 건축이 완성되게 되니까 드디어 여호와의 언약궤를 안치하게 되는데, 그때는요, 인간적으로 만들어 놓은 계급이나 반열, 반차 그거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정말로 중요한 거는 성결이에요, 성결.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레위인들이 하나님의 성소, 지성소 안에 들어갈 때에는 흠이 없게 해야 했다. 그래서 물두멍을 통해서 자기 스스로를 영적으로 육적으로 성결케 하고 그렇게 그 직무를 감당하게 했어요. 그러지 않을 경우에 죽임을 당하기도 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의 삶을 가만히 이렇게 들여다보면, 아, 우리는 너무 쉽게 성소를 드나들고 있어요. 겁이 없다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너무 쉽게 신앙생활을 해요. 너무 가볍게 하나님의 일을 섬기고 있다. 이게 성직임을 알아야 해요. 할렐루야. 그래서 스스로를 정결케 하고 스스로를 성결케 할 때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아니하고 본인도 영광이 돼요. 교회도 덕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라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야 돼요. 요즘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가볍게, 너무 경솔하게, 너무 경홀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봉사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돼요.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하는 것은 성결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라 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를 다시 새겨야 하는 그러한 때에 오늘 우리가 살아가요. 여러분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인도하는 리더가 되잖아요. 자, 그래서 여호수아가 꿀과 젖이 흐르는 가나안 산지로 쫙 나가는데 첫 번째 여호수아에게 닥쳐졌던 문제는 뭡니까? 그들 앞에 요단, 범람하는 요단강이 가로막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된 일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여호수아가 용기를 내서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내가 네게 허락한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이를 지켜 행하기만 하라. 그럼 너의 길이 형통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마라. 모세가 죽었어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하나님이 무너지는 여호수아의 마음을 추스려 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호수아가 마음을 굳게 하고 하나님 명하시니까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 백성들, 이 골치 아픈 백성들, 결국은 모세로 하여금 그렇게 중도 하차하게 만든 그 장본인들이 다 이 백성들이었잖아요. 여호수아는 그 모습을 다 봤어요. 얼마나 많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렇게 죽어갔는지, 모세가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그들에 의해 돌맞아 죽을 뻔했는지, 얼마나 모세가 화가 났으면은 십계명을 집어 던졌겠어요. 조금만 보이지 않으면은 아론을 중심으로 금송아지를 만들고, 자, 그 백성들을 여호수아가 다 가까이서 봤어요. 그런데 그 백성들을 거느리고 모세도 없는데 꿀과 자취는 가나안 산지로 나가라니까 여호수아가 그거 하겠어요? 도망가고 싶죠. 도망가고 싶죠. 이것만큼은 못하잖아요. 그 마음을 알고 하나님 그 마음을 추스려 주셔서 내가 하라는 대로 해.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네 길이 형통할 거야. 그래서 용기를 내서 나가는데 어떻게 된 일인지, 그러면 좀 길이 쫙 열려야 될 텐데 바로 그냥 요단강이 쫙 범람하는 요단강이 그들 앞에 가로막히는. 오늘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보면 우리의 삶의 자리 앞에 범람하는 요단강이 자리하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기도하다 기도하는 자리를 떠나기도 하고 봉사하다 봉사하는 자리를 떠나기도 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가 그만 낙심해서 신앙의 공동체를 떠나기도 하는 이들이 있는 게 사실이에요. 왜 그러나? 다 크고 작은 범람하는 요단강들이 그들 앞에서 자리하고 있어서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보세요. 그 범람하는 요단강, 그 요단강 앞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한 게 뭡니까? 멈춰서서 스스로 정결케 하라. 할렐루야. 멈춰서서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그리고 너희들이 지금 해야 될 일은 이 범람하는 요단강 앞에서 너희가 해야 되는 스스로 정결케 하라. 그래서 여호수아가 온 백성들을 데리고 정결의식을 행합니다. 모든 걸 내려놓고 멈춰섰어. 그리고 난 다음에 나갔더니 범람하는 요단강이 멈춰서는 기적이 나타나게 됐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거룩이 능력입니다.
거룩이 능력이에요. 거룩이 능력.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해지는 거, 여러분 그것이 능력임을 꼭 기억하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해질 수 있다고 한다면 나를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게 되고, 오늘도 여리고성은 무너지고, 오늘도 범람하는 요단강은 어떻게 해요? 멈춰서고, 오늘도 홍해는 갈라진다니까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런 역사들이 오늘도 나타난다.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되길 바랍니다. 또 오늘 이 그 여호와의 언약궤를 안치하는 이 과정을 보면 참 놀라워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찬양하는 이들, 악기를 다루면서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는 어, 그 직무를 감당하는 그 재능을 가지고 있는 어, 제사장과 그 레위지파 사람들로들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리게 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예요. 그 내용이 십이 절에 이렇게 보면은 어, 나오는데요. 자, 십이 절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 부는 제사장 백이십 명이 함께 서 있다가. 아멘. 자, 이 사람들 이름 여러분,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 이 사람은 지금으로 말하면 아, 찬양대원들이죠. 찬양. 다윗 시대의 찬양대원들로 어, 세웠던 찬양 아, 대장이죠. 그렇게 세웠던 인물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전부 다 모인 거예요. 전부 다 모여요. 그리고 나팔을 부는 제사장만 무려 백이십 명이나 됐어요. 그들이 여호와를 찬양하고 여호와께 감사하며 나가게 됐다는 거죠. 자, 스스로 제사장들은 성결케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나가게 됐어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여러분 그 결과죠. 그랬더니 여호와의 전에 영광의 구름이 가득 흘러넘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됐다. 그게 오늘 역대하 오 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어봅니다. 나팔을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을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여호와의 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돼요. 자, 어떻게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하게 되었는가? 그 영적인 절차를 우리가 묵상할 필요가 있어요. 먼저 스스로 성결케 하는 일이 중요하다니까요. 할렐루야. 그리고 난 다음에 세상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야. 나를 찬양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호와께 감사하며 나갈 때 그때 그 자리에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게 된다라는 그런 영적인 진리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도의 삶의 자리 안에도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한 성도가 있고 그렇지 못한 성도들이 있는 게 사실이에요. 자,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잃어버린 이들이 있는 게 사실이고요. 그래서 알곡과 쭉정이가 갈라져요. 스스로 자기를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자기를 성찰하면서 영적으로 자기를 성결케 하는 이들, 그런 이들의 삶의 자리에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이 떠나지 않게 돼 있어요. 내가 성결해지면요, 하나님의 은혜가 사무치도록 내 가슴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거예요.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어. 돌이켜보니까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야. 내가 하나님의 그 은혜의 바다 한복판에 있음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랑 안에 있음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랑이면 충분해요. 여러분 그렇습니까? 어느 날, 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면 충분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아빌라의 성녀 마더 데 테레사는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맨발의 까르멜 수도원을 건설하고요. 절제, 금욕, 그리고 철저한 하나님 앞에서의 순종 삶을 살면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들을 이루어나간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도 주님 한 분이면 만족하지 않죠. 주님 한 분 가지고 부족해. 하나님 한 분 가지고 부족해. 그래서 자꾸 다른 것들을 요구해. 다른 것들을 요구해. 하나님! 하나님 한 분 가지고 양이 안 차. 주님 한 분 가지고 충분하지가 않아. 주님 외에 다른 것들을 자꾸 요구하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자꾸 요구해요. 내가 더 높은 자리에도 좀 올라가야 되고요. 더 큰 집에도 살아야 되고요. 하나님이 중요하지 않아요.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한 그러한 영적인 삶의 자리에 이르게 되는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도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한 거야. 그런 사람에게는요, 문제가 될 게 없잖아요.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죠. 할렐루야. 한 번도 하나님은 나에게 등을 돌린 적이 없어요. 내가 하나님께 늘 등을 보였지. 언제나 하나님은 변함없이 나를 품어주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나를 사랑해 주시잖아요. 그러면 됐잖아요. 하나님 사랑 나 받아도요, 나 저 사람한테 사랑받지 못하면 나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뭘 하고 있는 건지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 한 분으로 여러분 충분케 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성결한 삶의 자리에 들어가면요, 이 모든 것들이 다 부질없는 것이 되고 하나님이 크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그래서 성결, 스스로를 성결케 하라. 그러고 나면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나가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자리에 여호와의 영광이 또한 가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가정, 그런 교회, 그런 성도의 삶에 여호와의 영광이 떠나지 않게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요. 이 새벽에 여러분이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한 그런 주인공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갈릴리교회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한 그런 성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요, 기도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도 이걸 위해 기도하세요. 여호와의 영광이 떠나지 않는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세요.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할 때도 우리 가정이 여호와의 영광이 떠나지 않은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그걸 위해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촛대를 옮겨버린 가정, 여러분 끔찍하잖아요. 그런 가정이 되면 안 돼. 하나님의 교회도, 갈릴리 교회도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한 성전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